자, 오늘 들어갈 내용은 삼각형 내심의 활용입니다. 삼각형 내접원과 접선의 길이, 이거는 우리가 배웠던 내접원 안에 내접원과 접선의 길이에 대한 내용인데, 우리가 내심을 배우면서 아셨던 부분은, 자, 내심에서 각 꼭지점에 잘렸어요. 잘려진 변의 길이하고 그리고 꼭지점에서 수직으로 내린 접선들의 길이가 어떻다? 각각 같다라는 내용이에요. 이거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합동이 되는 이유는 합동이 되는 이유는 자, 먼저 선생님이 요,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 합동, 선생님이 지금 늘려놔가지고 모양이 좀 이상하긴 한데 요거를 왜 합동이 되는지 보면은, 자, 내심에서 중요한 건 내심에서 꼭지점까지 이르는 각을 똑같이 이등분합니다. 그리고 반지름으로 길이가 같아요. 그리고 접선은 항상 수직으로 떨어져요. 자, 그리고 빗변을, 빗변을 뭘로 가죠? 공통으로 가져요. 그러면 빗변과 공통 직각 그리고 선을 갖고 있어요. 요래서 변은 알에이치에스 합동 또는 알에이치에이 합동으로 두게 됩니다. 라는 내용이에요. 자, 이제 반지름의 길이에요. 반지름의 길이. 이건 여러분들 상당히 많이 시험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되고요. 이 공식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 삼각형은요. 우리가 삼각형 넓이 공식은 항상 그냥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요. 이걸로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외워, 외워왔기 때문에 익숙하게 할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생긴 삼각형입니다. 밑변과 높이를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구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친구가 내접원을 품고 있는 내심을 갖고 있는 삼각형이라면 이 친구는 반지름의 길이하고 삼각형 세변의 길이만 알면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는 이유는 봐요. 자, 삼각형을 선생님이 내심에서 각 꼭지점으로 이루는 거리를 세 개로 잘랐어요. 그러면 에이아이씨, 에이아이씨의 넓이는 R이죠. 높이는 R이에요. R한테 이분의 일을, 아, 먼저 B를 곱해요. B를 곱하고 이분의 일을, B를 D라고 썼네요. B를 곱하고 이분의 일을 합니다. 그리고 또 A 같은 경우는 이분의 일 알에이를 하면 돼요. 이게 요 밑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 다음 마지막에 에이비아이의 넓이는 이분의 일 알씨예요. 얘들을 다 더하면 뭐가 되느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선생님이 봤더니, 여러분들이 봤더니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애들이 딱 눈에 보이셔야 돼요. 누구누구 보이죠? 그렇죠. 이분의 일 알, 이분의 일 알, 이분의 일 알. 셋 다 이분의 일 알을 갖고 있어. 그래서 이분의 일 알, 그리고 남은 A.
똑같은 애를 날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만 남는 거야. 그래서 A 플러스 C 플러스 어, 어, B, B 플러스 C 이렇게 세 개가 남았어요. 자, 이게 뭐가 된다? 이게 삼각형 넓이가 된다. 그래서 외우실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로 외우시지 마시고요. 이거는 이분의 일 그리고 R은 내접원의 반지름이에요. 거기에 둘레, 둘레를 뭘로, 뭘로 썼어요? 우리 삼각형 둘레? L로 썼었죠. 그래서 이분의 일 L, R, L 이렇게 외우시는 게 내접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이거 여러분들 학교 시험에 상당히 자주 나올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어떤 상태에서 나오냐? 직각삼각형인 상태에서 안에 내접원을 줍니다. 그리고 공식이 둘레를 다 주고 R을 구하라는 얘기를 하고요. 또 다른 얘기는 다 주고 R 주고 다른 한 변을 구해라 라는 식의 문제가 나와요. 넓이를 주고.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면서 익숙해지면 되는 내용이라서 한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 다시 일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시작. 자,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내심이에요. 내심이고 세점 A, D, E, F가요, 접점이래요. 그랬을 때 X의 값을 구해라 라는 얘기예요. 자, 얘는 일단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I에서 접점까지 이르는 직선들을 하나씩 그어보세요. 그러면 내심에 대한 성질을 보시면 어때요? 두 변이 같아지겠죠. 에이디랑 에이에프가 같아지겠죠. 합동으로 인해서 여기가 그럼 몇 센티미터가 되죠? 그렇죠. 삼 센티미터가 되고요. 자, 에프씨는 보면 전체가 칠 센티미터인데 그 중에 에이에프가 삼이에요. 그럼 남은 건 얼마예요? 그렇지, 사 센티미터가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이 아니에요. 자, 여기가 사 센티미터면 당연히 여기도 내심에 의해서 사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성질에 의해서. 자, 마지막 오 센티미터. 여기도 내심 성질로 인해서 오 센티미터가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x는 얼마? 오하고 사를 더해서 구가 된다라는 게 됩니다. 자, 다음 오 다시 일 번 문제는 여러분도 한번 풀어보는 시간 갖고요. 자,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R이에요. 그리고 둘레를 줬어요. 반지름이 R일 때 R의 길이를 구하라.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는 거야. 어, 이거를 지금 어떻게 알지? 나는 넓이 구하는 공식만 알고 있는데, 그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삼각형 넓이 공식은 삼각형 A, B, C는 이분의 일 R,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L, 아유, 잘못 썼네요. 이분의 일 알 엘 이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거 가만히 뜯어보니까 무슨 삼각형이야? 그렇지, 직각삼각형이야. 그러면 우리는 초등학교 때부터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은 알고 있어요. 뭐야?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이랑 높이가 될 수 있는 세 변 중에 밑변이랑 높이의 관계는 수직으로 만나요. 그러면 사하고 삼 두 개가 밑변과 높이가 되겠죠. 사하고 삼을 곱해요. 그리고 이분의 일까지 곱합니다. 자, 그럼 약분이 되니까 이에서 삼각형의 넓이는 육이 되는 거예요. 그럼 삼각형의 넓이를 난 지금 알았어. 그치? 그리고 나는 뭐도 알아? 둘레도 알 수 있지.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 여기에다가 R 그리고 곱하기 세 개를 다 더한 거 오 더하기 삼 더하기 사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야. 자, 지금 이 넓이 공식을 갖고 바뀌시는 거 보셨죠? 이것처럼 만들어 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거는 더해지면은 구, 십이, 십이에서 약분이 되니까 육이에요. 그러면 육은 육 알이죠. 양쪽에 육으로 나누어 주니까 R은 얼마가 된다? 일이 된다 라는 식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개념 체크 여러분들 홀수 문제를 지금 한번 여러분들이 풀어보세요. 시작. 자, 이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홀수 문제. 어, 어, 도형이 이상해졌네요. 잠깐만요. 자, 커졌죠? 자, 볼게요. 자, 문제를 읽는데 에이비씨의 I가 내심이래요. 그 다음을 옳지 않은 걸 찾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고 여기에 맞춰 나가시는 게 아니고요. 문제의 도형을 보고요. 이 도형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심 성질을 다 표현을 해보세요. 그 표현을 하고 이거를 접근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쉽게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일단 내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헷갈리시면 가운데 원을 하나 이런 식으로 그려놔 주세요. 그리고 내심 성질에 의해서 요 세 변의 길이는 반지름의 길이로 같습니다. 그리고 내심에서 각 꼭지점에 이르는 요 선들은 요 선들은 요 각을 똑같이 이등분하게 돼요. 그죠? 지난번에 계속 선생님하고 설명을 드렸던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변의 길이가 같은 게요. 여기 두 개가 같고요. 어, 여기 일이 있네요. 이렇게 두 개가 같고, 다음에 양쪽에 에이디랑 에이에프가 같겠죠. 이렇게 세 개, 세 개. 그리고 에프씨랑 이씨가 같아요. 별로 표시를 할게요. 자, 내심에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성질은 다 표현을 하신 거예요. 이거를 보고 이제 접근을 하시는 거예요. 문제를. 자, 에이디랑 에이에프가 같다라고 되어 있네요. 에이디랑 A, 에이에프 두 개 같죠? 얘는 맞는 거고요. 두 번째, 디아이, 이아이, 에프아이 반지름의 길이죠? 같아요. 됐고, 디비아이, 디비아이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딱 봤을 때 이비아이가 돼야 되겠죠. 그대로 들어와 있어요. 마지막 에프씨아이, 에프씨아이. 그럼 누가 같아야 될까? 각이니까 당연히 이씨아이나 아이씨이가 같아야 돼요. 들어가 있어요. 마지막 비아이이랑 합동이래요. 이거 세 줄은 일 학년 때, 이 학년, 예, 일 학년 때 배웠어요. 합동으로. 그래서 비아이이 요 삼각형이면 당연히 여러분들 누가 합동이어야 돼요? 비아이디가 합동이어야 되겠죠. 근데 지금 누가 나와 있어요? 씨아이이가 나와 있어요. 둘은 삼각형이 합동으로 될 수 없어요. 이거는 누구 성질이냐? 외심 성질이에요. 외심 성질. 그래서 안 된다 라는 거 틀린 건 오 번이 됩니다. 자, 삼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별표를 많이 쳐놓으셔야 되는 게 시험에 되게 많이 나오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꼭 잘 알고 넘어가셔야 되고요. 일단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우리 아까 전 문제에서 풀어봤죠. 직각삼각형이에요. 직각삼각형의 넓이 십오 곱하기 팔 그리고 나누기 이를 하니까 육십이죠. 육십은 이분의 일 그리고 R 거기에 곱하기 둘레 십칠 곱 더하기 열여덟 더하기 십오, 이십오에다가 십오 더하니까 얼마예요? 사십이 되는 거야. 이거를 곱하는 거야 이렇게. 약분이 돼요. 얼마요? 이십. 여기에 이제 이십으로 나눠줍니다. 다시 얘기하면 이십 알은 육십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양쪽에다 이십을 나눠준 거예요 이렇게. 그럼 R은 얼마예요? R은 삼이다. 그럼 여기 R이 얼마예요? 여기가 삼인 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뭐야? 여기 색깔 쳐져 있는 요 작은 삼각형 A, B, I의 넓이를 구해라 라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돼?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십칠 곱하기 높이 삼 여기다 나누기 이 해서 이분의 오십일 요게 된다 라는 식이 됐어요. 자, 정확하게 단위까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마지막 이제 오 번 문제고요. 어렵게 어렵게 내신 가시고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근데 요거는 정말 아까 했던 내접원에 갖고 넓이를 구하는 문제만큼 상당히 많이 출제되는 내용의 유형이기 때문에 요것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근데 한 가지의 팁을 좀 드리면 문제를 한번 처음 읽어보면 에이비씨의 내심이에요. I가 내심이에요. 그런데 두 선이 평행하대요. 아, 평행하구나. 그럼 평행하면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하나가 떠오르셔야 돼요. 바로 억각이 떠오르셔야 돼요. 그렇죠? 억각으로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 있는 이 밑에 문제는 좀 이따가 들어갈 거예요. 밑에 문제는 좀 이따 들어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 성질을 그대로 다 표현을 하시는 겁니다. 자, 억각이에요. 여기가 X각이면 여기도 X예요. 자, 이렇게도 억각입니다. 여기가 세모면 여기도 세모예요. 근데 중요한 게 I죠. 내심이에요. 내심에서 꼭지점까지 이르는 선분은 두 각을 어떻게 자르죠? 그렇지. 이등분하지. 똑같이 잘라줘.
자, 여기도 똑같이 잘라져. 어? 그럼 지금 여러분들 보셨어요. 뭐가 보여? 이등변 삼각형이 보이죠? 이거를 갖고 이제 우리는 문제를 풀 겁니다. 이 내용이 지금 그런 내용이에요. 얘가 이등변 삼각형, 요 디비아이랑 아이이씨가 이등변 삼각형인 걸 알려주기 위해서 이 두 각을 구하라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은 이걸 들어가시기 전에 얘를 갖고 선생님이랑 한 것처럼 억각과 I, 내심의 성질을 의해서 똑같이 잘린다라는 걸 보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크기 같은 건 I, B, C하고 같은 거예요. 그러면 I, B, D, I, B, D 그리고 각 B, I, D, B, I, D 하나가 됐고요. I, C, B 요 각이랑 같은 거예요. I, C, B 그러면 각 I, C, E가 같고요. 하나가 더 각 C, I, E가 같습니다. 자, 잘 들으세요 이제. 그래놓고 뭘 구하래? 삼각형 넓이가 아니고 둘레를 구하래. 자, 가만히 봤더니 요 삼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거야. 근데 내가 알고 있는 성질은, 내가 알고 있는 성질은, 자, 얘가 지금 요 선이랑 요 선이 같고요. 이 선이랑 이 선이 같아요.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럼 봐요. 선생님이 지금 여기 있는 이 선을, 이 선을 이렇게 돌려볼게요. 이렇게 꺾어서 여기다 접을게요. 이해 가시죠? 지금 여기가 없어진 거예요. 요 선이 이렇게 간 거예요. 다음에 여기 있는 선도 이렇게 접을게요. 그럼 요 선이 일로 가요. 그럼 어떻게 돼? 이 변의 길이하고 이 변의 길이가 같고 요 변의 길이와 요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 삼각형의 둘레는 에이비랑 A, 에이비랑 에이씨의 길이랑 어때요? 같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길이는요, 오 더하기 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가 된다 라는 게 됩니다. 자, 수고하셨어요, 오늘.